쇼크. 모범 아내 홍진경, 이십이 년 결혼 생활 끝에 이혼. 그 누구도 예상 못한 이별의 진짜 이유는? 이천삼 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모델이자 방송인 홍진경이 다섯 살 연상의 사업가와 조용히 웨딩마치를 올렸을 때 세간은 축하와 함께 그녀의 선택을 주목했다. 누구보다 독특하고 위트 넘치는 캐릭터, 지적인 이미지까지 겸비한 그녀가 선택한 사랑은 사람 좋은 사업가라는 평가를 받았고 그들의 결혼 생활은 이천십 년 라엘이라는 딸의 탄생으로 완성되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팔월 대한민국은 충격에 빠졌다. 모범 부부라 불리던 두 사람이 이혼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이다. 그것도 다름 아닌 홍진경 본인의 입을 통해서였다. 더욱 놀라운 건 이 모든 사실이 그동안 단 한 번도 외부에 노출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방송 활동을 이어오던 홍진경이 느닷없이 우리는 이제 남이 됐다며 고백한 이혼의 진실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리고 왜 이 타이밍이었을까? 수면 아래 감춰진 진실은 어떤 것이었을까? 기자쇼는 오늘 이 충격적인 이혼의 내막을 낱낱이 파헤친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혼 선언의 방식 자체가 매우 이례적이었다고 분석한다. 홍진경은 본인의 유튜브 채널도 아닌 절친 정선희의 유튜브 채널 집나간 선희를 통해 이혼 사실을 전격 고백했다. 이례적인 선택이다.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타인의 채널에서? 홍진경은 방송에서 이혼한 지는 꽤 됐다. 그냥 어떻게 얘기해야 할지 몰랐다. 숨기는 것도 아닌데 솔직히 말 못한 게 늘 마음에 걸렸다며 고백했다. 그러면서 가장 편하게 모든 얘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정선희 언니다라며 나는 정선희 언니 앞에서라면 뭐든 다 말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이는 단순한 방송용 설정이 아니었다. 정선희는 이미 몇 개월 전 이혼 소식을 들었고 방송 전까지 누구에게도 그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 그만큼 두 사람의 신뢰는 깊었다. 이혼 고백은 담담했지만 그 안엔 묵직한 울림이 있었다. 홍진경은 이십칠에서 이십팔 년간 알고 지낸 사람이고 서로의 잘못 때문은 아니었다며 우리는 이제 좀 다르게 살아보자고 했다. 그러고 나서야 진짜 우정을 되찾았다고 말했다. 하지만 이어지는 그녀의 말은 단순한 성숙한 이혼 이상의 복잡한 내면을 드러냈다. 제작진이 편집 처리한 발언 중 더 이상 이 없었다는 결정적 문장이 있었다.
입 모양을 보면 설렘 혹은 관계라는 단어를 유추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녀가 나는이 아닌 우리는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점이다. 이는 두 사람이 이혼의 사유에 대해 공감했음을 시사한다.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나 고집이 아닌 공동의 결론이었음을 암시하는 것이다. 심리상담 전문가 김수현 박사는 이에 대해 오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사랑이 우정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다. 부부라는 관계에서 설렘이 사라지고 관계에 대한 부담이나 습관적인 침묵이 반복되면 둘 중 하나는 질문을 던진다. 이 관계는 왜 유지되는가? 홍진경 씨 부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용기 있게 실행한 것이라고 해석했다. 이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비난 없이 결정을 내렸다는 점이다. 이는 성숙한 이혼의 전형이라고 덧붙였다. 그렇다면 딸 라엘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홍진경은 라엘과 이미 충분한 대화를 나눴다고 밝혔다. 시어머니는 조금 더 크면 말하라고 조언했고 홍진경은 조심스럽게 그 시점을 조율해왔다. 그럼에도 더 이상은 숨길 수 없다고 판단한 시점이 바로 이번이었다. 무엇보다 라엘의 안정을 최우선에 두고 신중하게 접근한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그녀는 당당히 말했다. 라엘이도 잘 지내고 있고 라엘이 아빠도 잘 지내고 있다. 이제 진짜 우정을 되찾았다는 게 안타깝지만 모두 잘 지낸다. 이 발언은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가족관에 작은 충격을 안겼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신선한 메시지를 던지기도 했다. 이혼 파탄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새로운 형태의 가족에 대한 시선을 던진 것이다. 관계심리 전문가 장미라 박사는 요즘 세대는 관계의 형식보다 본질을 중시한다. 이혼 후에도 서로에게 우호적이고 아이를 함께 양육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면 그것이 바로 건강한 이별의 모델이 될 수 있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팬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믿기지 않는다. 그렇게 사이 좋아 보였는데 요즘 부부는 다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등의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일부는 재결합을 기대하기도 한다. 집에도 자주 온다며? 사돈끼리도 식사할 정도면 아직 희망 있는 것 아니냐? 는 댓글이 이어졌다. 실제로 홍진경은 방송에서 전남편이 자주 집에 오고 어머니끼리도 식사할 정도로 관계가 좋다. 거의 할리우드급이라며 웃었다. 하지만 정작 그녀는 안타까운 건 우리가 비로소 남이 되어서야 진짜 우정을 되찾았다는 점이라고 했다. 이는 부부로서의 재결합보다는 인간으로서의 우정을 선택했다는 의미로 읽힌다.
연예계 내부 반응도 심상치 않다. 한 방송 관계자는 홍진경이 이혼 발표를 하면서도 방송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한 게 느껴졌다. 특유의 센스와 품위를 잃지 않았다며 이혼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이 예상된다고 말했다. 실제로 홍진경은 현재 해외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으며 향후 활동 재개 시점에 대해서는 조율 중인 것으로 보인다. 또한 본인의 입장을 솔직하게 밝힌 이번 고백은 연예계에서 이혼에 대한 새로운 방식의 접근으로 평가받고 있다. 한편 법조계 전문가들은 이혼의 방식에 주목한다. 홍진경은 공개적으로 원만하게 협의했다고 밝혔지만 그 방식은 재판상 이혼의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유명인 부부가 협의 이혼을 하려면 반드시 본인이 법원에 직접 출두해야 하지만 이는 노출 위험이 크기 때문에 대부분 변호사를 통한 재판상 이혼을 택한다는 것이다. 특히나 홍진경처럼 키가 크고 눈에 띄는 유명인이 수차례 법원에 출두할 경우 언론 노출은 피할 수 없다. 따라서 변호사 조정으로 조용히 마무리한 간접 합의 형태로 보인다. 정치평론가 출신 사회학자 백재우 교수는 이번 사태를 사회적 현상으로 분석한다. 결혼과 이혼, 가족의 개념은 시대에 따라 진화한다. 지금은 부부 가정이라는 공식이 해체되고 각자의 행복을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 존중받는 시대다. 홍진경 사례는 그 전환점에 서 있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유명인의 결정이 사회적 수용성과 이해의 기준이 되는 만큼 이번 발표는 단순한 사생활 고백을 넘어 문화적 시그널로도 읽힌다고 강조했다. 기억해야 할 건 홍진경은 이혼을 은폐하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의 방식대로 타이밍을 고민했고 누구보다 진솔하게 이야기를 꺼냈다. 그것은 아이를 위한 배려였고 가족을 위한 침묵이었으며 팬들을 위한 책임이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삶을 새로 시작하고 있다. 언젠가는 다시 사랑을 할 수도 또다시 결혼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은 오직 라엘과의 일상을 지키고 방송인 홍진경으로서 다시 대중 앞에 서기 위한 시간이다. 마지막으로 수많은 이혼 사례 속에서도 홍진경의 선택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하나. 미워서가 아니라 진짜 우정을 지키기 위해 떠났다는 점이다. 이런 결단은 쉽지 않다. 용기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용기를 많은 이들이 박수쳐야 한다. 홍진경, 그녀는 끝까지 멋진 여자였다.